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요, 그토록 원하셨던 솔라리 육광전사입니다. 제가 이거를 약간 대깨식으로 했는데요. 어, 대깨식으로 한 이유, 일단은 어, 솔랭에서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광전사가. 그래서 광전사 쪽으로는 많이 못 갔고, 이게 부캐거든요. 부캐인데 플레 구간입니다. 플레 전부 다 플래티넘 정도 만나고요. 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해볼게요. 댓글 보시는 분들이 아마 가장 많이 속해 있는 구간이 이 플레 구간이 아닐까 싶은데, 여기서 어떻게 대깨로 육광전사를 하나요? 보여드릴게요. 자, 초반에는 솔라리를 만들기 위해서 청갑옷을 가져왔거든요. 자, 처음엔 돈이 나오네요. 자, 초반에는 다 사주시는 게 좋죠. 어떤 식으로든 초반 빌드업은 무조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피관리를 해야 되거든요. 피관리를 해야 하려, 그 하는 이유는 어, 후반에도 약간 안정적이게 약간 하기 위해 어, 그게 가장 큰데, 자, 일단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템은 바로 솔라리가 떠주네요. 일단 기분 좋은 스타트죠. 자, 초반에 솔라리가 떴다. 요러면은 뭐다? 초반에 피관리를 쉽게 할 수 있다 라는 거죠. 그냥 솔라리 만들고 나서 어, 그냥 일열, 일자 배치 해주시면 웬만하면 그 구간에서는 안 지거든요. 그 타이밍엔 웬만하면 안 지기 때문에 그냥 대충 솔라리 넣어주시고 빌드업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는 지옥불이 좀 잘 떴죠. 지옥불이 제가 초반에 좋다고 했죠. 초중반에. 그래서 삼지옥불로 솔라리를 낀 상태에서 한번 빌드업을 해보겠습니다. 초반부터 광전사 쪽으로 빌드업을 해도 되지만 광전사가 잘 뜨지 않는다면 다른 걸로 빌드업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마침 자이라가 이성이 붙어주면서 자이라 뭐냐 지옥불로 빌드업을 해줍니다. 자이라가 이성이니까 자이라한테 주문력템이랑 갑옷템, 솔라리 주면 효율이 좀 더 좋겠죠. 자, 여기서 보시면 지옥불 때문에 쉽게 쉽게 잡습니다. 이게 지옥불 때문에 센 건지 솔라리 때문에 센 건지 모르겠죠? 지옥불, 솔라리 둘 다 좋은 겁니다. 자, 여기선 십 원이자 볼 수 있죠. 기분 좋은 스타트. 자, 여기서 지옥불 쪽 웬만하면 다 사줍니다. 그리고 광전사 쪽 나와주잖아요. 광전사 쪽 다 사줍니다. 그리고 광전사는 아직 넣, 넣지 않는 이유가 삼 광전사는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육 광전사 정도 되면은 그때쯤 아마 다 이렇게 교체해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최소 삼 광전사 정도는 나와야 조금이라도 올려주겠죠. 자, 초반에는 지옥불로 솔라리로 빌드업을 해줍니다.
자, 쉽게 쉽게 이기고 있죠. 지금 지옥불이 다 일성이잖아요. 자이라 빼고 그래도 진짜 세요. 예, 그게 삼지옥불이라는 거. 이 타이밍에 삼지옥불이 센 거지 후반에 삼지옥불 그렇게 세지 않아요. 이 타이밍에 센 거죠. 자, 여기서 이십 원 이자 봐줍니다. 이자는 지금 뭐 지옥불, 솔라리 빌드업 하고 있으니까 충분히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뭐 다른 거 페어 짚지 않고 그냥 이자 받아주도록 할게요. 이게 플레 구간이라 그런지 상대들 템포가 굉장히 느리기도 했어요. 이게 저 티어로 갈수록 템포가 진짜 느려지거든요. 그래서 저 티어 구간이신 분들은 이자를 최대한 땡기시는 게 좋아요. 음, 어차피 템, 템포가 느리니까 이자를 깬 다음에 그 레벨업 해주고 reroll 해주는 이유가 피관리 때문이거든요. 근데 피관리를 하지 않아도 템포가 느려서 저절로 피관리가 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좀 돈을 모으는 게 좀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돈을 좀 모아줍니다. 자, 여기서는 지옥불을 넣을 건데 오지옥불 넣어줍니다. 오지옥불이 아니라 사지옥불이죠. 왜냐면 저 바루스가 겹치기 때문에 지옥불 하나로 판정이 되죠. 자, 여기서는 베인, 뭐 오른, 블라디, 나서스 저런 거 가지고 있을 필요 없어요. 그냥 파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직도, 아직도 일성이 네 마리죠. 일성 네 마리에 그냥 자이라 하나 이성이고 그냥 솔라리 하나 껴졌을 뿐인데 계속 이기고, 이기고 있죠. 이게 제가 이걸 하면서 초반에 지옥불이 굉장히 잘 뜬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지옥불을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어차피 그냥 플레 구간, 구간이기도 했고 그냥 광전사도 나쁘지 않게 조금 하나하나씩 떠주고 있어서 그냥 백 개 육광전사 하겠습니다. 초반 싸움을 보시면 상대도 지금 거의 다 일성이었죠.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다 이깁니다. 이게 지옥불도 세고 솔라리도 초반에 굉장히 좋은 템이어서 나쁘지 않게 피관리 잘 되고 있죠. 아주 좋게죠. 나쁘지 않게가 아니라. 자, 여기서 살 거는 딱히 없고요. 이거 배치를 그냥 자이라 맞게 해주고 나머지 다 뒤로 빼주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서 템은 어, 고연포. 나중에 고연포가 올라프한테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고연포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오면 좋은 거. 근데 뭐 저 정도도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지금 보면 애니가 떴죠. 여기서도 지옥불을 가셔도 됩니다. 원래 같으면 지옥불 가는 걸 더 추천드려요. 근데 저는 육광전사를 보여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육광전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벌써 오지옥불이죠. 이거 레벨업해서 그냥 브랜드만 찾으면 육지옥불인데 그냥 저는 그런 거 포기하고 육광전사 갈게요.
이거 애니는 지금 무조건 넣는 게 좋아요. 왜냐면 지금 레벨업만 하고 애니를 넣어줬는데 그 이유가 삼 라운드 정도까지는 애니가 일성에도 그냥 좋습니다. 이 라운드에 나오면 더더욱 좋겠죠. 그러니까 지금 애니를 마나칸에 넣어주고 티버만 빨리 소환해 준다면 훨씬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봅시다. 한번 싸우는 거 볼게요. 지금 보시면 상대가 다 일성이죠? 이게 지금 플레 구간의 현실이에요. 너무 덱이 약해요. 그러니까 좀 세게 세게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사람이 꼴찌죠? 요렇게 일성짜리로 계속 내보내시면 무조건 꼴찌 박습니다. 그냥 이게 돈을 잘 모은다 하더라도 나중에 카운터가 무조건 하나씩은 있거든요. 그래서 카운터 잘못 맞아서 피가 이십 확 까이면은 그냥 바로 꼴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반 피관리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근데 저도 지금 일성짜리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저는 지옥불이기도 하고 레벨도 진짜 육 렙이 지금 제일 높은 거일 거고 육 렙에다가 지옥불에다가 솔라리까지 있으니까 이렇게 버티는 거지. 애니까지 있죠. 저는 애니가 진짜 지금 타이밍에 굉장히 좋아요. <clears throat> 자, 지금 킨드도 페어죠. 이런 상황이면 더더욱 지옥불이 좋긴 해요. 근데 여기서 지금 삼 광전사를 눌라고 했거든요. 삼 광전사를 눌라고 했는데 실수로 못 넣었습니다. 여기서 삼 지옥불 삼 광전사 해가지고 일 승 한 다음에 이자 챙겨주려고 했는데 못 넣었죠. 자, 요거는 좀 진 것 같네요. 일단 오지옥불로 했었으면 어땠을까. 이것도 졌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바꾸다 졌으니까 이건 좀 손해죠. 그래도 오십 원 이자 챙겼으니까 괜찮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광전사 잘 모아가지고 육광전사 만들 수 있으면 육광전사 넣도록 할게요. 근데 아직 육광전사는 안되니까 삼 광전사 삼 지옥불로 빌드업 해주겠습니다. 지금 아직도 다 일성 딸이죠. 상대는 그냥 코그모 용병 쓰는 뭐 파수꾼 조합이네요. 이거 애니 티버만 빨리 소환해주면 웬만하면 다 이깁니다. 진짜 좋은 조합 빼고는 웬만하면 다 이겨요. 자, 여기서부터 오십 원 이자 계속 이끌어 나갑니다. 오십 원 이자 계속 챙기면 좋은 점이 팔 렙을 빨리 갈 수 있어요. 네, 그게 fast 팔 렙이라고 하죠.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자, 갑옷. 저 뭐가 좋으냐면 일단 곡궁 나쁘지 않거든요. 나중에 생각해서 저 지팡이도 나쁘지 않은데 일단 고연포 하나 정도는 필수라고 생각을 해요. 올라프한테 필수 아닌 필수? 라고 생각을 하는데 있으면 확실히 좋아요. 그래서 바로 고연포 만들어주고요. 여기서 이제 해야 될 거는 계속 이자 모으시면서 레벨업 계속 눌러주시면서 그냥 버티시면 돼요. 어차피 지금 피도 많고 제가 약하다고 생각을 안 해요.
아, 솔직히 약한 건데 그래도 티어가 낮다 보니까 어... 조금 템포가 많이 느렸죠. 그래서 좀 버티는 거지. 자, 일단 졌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아직 체력 칠십구예요. 많아요. 자, 문도 이성 삼 라운드의 문도 이성도 굉장히 세거든요. 자, 여기서는 이제 잘 모아주시면 되겠죠. 여기서 하나 넣어야 되는데 그냥 바루스 하나 넣어줬습니다. 자, 상대도 일성이 좀 많죠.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제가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같은 일성이 많다면 솔라를 껴있고 지옥불을 보여중인 제가 좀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올라프 하나 떠주고 사이온도 하나 떠줬죠. 굉장히 좋은 상황. 여기서 빙하 광전사 쪽으로 하나 넣어주고 이제 육광전사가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이따가 육광전사를 누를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돈 잘 모았죠? 지금 오십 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돈이 더 떠주면서 돈 더 모였죠? 여기서 두 개 팔고 레벨업 눌러주시고 이제 레벨업 여기서 누른 다음에 다 찾아줄 거예요. 지금 올라프도 페어라서 무조건 이성각 볼 수 있거든요. 바로 떴죠? 자, 여기서 다 띄워줍니다. 자, 여기서 지옥불 쪽 팔아주고 웬만하면 광전사 쪽으로만 다 사줄게요. 지금 이거 이성을 안 붙여도 되는 게 그냥 광전사 두면 되거든요. 지금 한 자리가 더 필요한지 몰라가지고 킨드레드가 저절로 들어갔는데 상관없습니다. 애니를 안 뺀 이유는 애니는 아직까지 티버 소환만 하면 좋은 챔피언 중에 하나라서 아직 애니는 빼지 않도록 할게요. 자, 일단 싸움은 이겨줍니다. 올라프가 아무래도 이성이고 광전사 효과를 다 받고 있으니까 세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 타이밍에. 자, 여기서 이제 더 해야 될 게 힌드를 빼고 하나 더 넣어야 되죠. 그죠? 자, 여기서 reroll해서 다 찾아줍니다. 이성 웬만하면 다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솔라리는 가운데 놓으면 더 좋으니까 사이온한테 줍니다. 사이온한테 솔라리를 준 이유는 주문력 개수를 받는 챔피언 중 좀 주문력이 좀 센 애가 사이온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 단체 airborne을 시킬 때 좀 더 큰 데미지로 데미지를 줄 수 있겠죠.
사막을 길들일 순 없.
좀 보겠는걸.
자, 여기서 사막 하나 넣어주는데, 넣어주는데 사막을 좀 필수로 가져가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요즘 사파수꾼 빌드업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막 정도 하나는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레넥톤이랑 한 마리 사막, 웬만하면 카직스를 쓰는 게 좋겠죠. 사코짜리니까. 그래서 카직스 하나 사놓고 나중에 바꿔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더 덱을 업그레이드 시키면 좋겠죠. 자, 일단 이성이 다 잘 붙었죠. 지금 이성 안 붙은 게 애니는 나중에 어차피 팔 거고 카직스랑 볼리베어 뿐인데 저 두 개는 솔직히 아직까지 이성 만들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캐리는 뭐 나머지 육광전사들이 해줄 거고 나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좀 여러가지로, 여러가지로 나뉘어요. 이제 뭐 육광전사 사빙하 이사막 이 정도나 육광전사 삼맹독 이사막 요 정도나 아니면 럭스 빙하가 뜨면 사빙하 그냥 맞출 수도 있고요. 여러가지 다 나뉩니다. 그냥 뜨시는 대로 빌드업 해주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모렐로가 있다면은 그냥 맹독 쓰시면서 신지드 쓰는 게 무조건 베스트입니다. 근데 지금 지팡이 하나만 있으면 맹독을, 아니 뭐냐, 모렐로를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일단은 맹독 생각 중이긴 해요. 여기 이제 칼날부리에서 지팡이가 뜨면 맹독 바로 가겠습니다. 지금 돈도 많아서 이제 구렙 보고 다 찾아줄 거거든요. 자, 지금 수호천사 넣어줬는데 그 이유가 일단 모렐로를 같은 걸 맞게 되면 치감이 되기 때문에 어 일단 그 피흡이 안 먹히죠, 올라프가. 근데 수호천사로 죽었다 살아나면 그 치감, 치유 감소 효과가 풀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상태에서 바로 피흡해주면은 개꿀이겠죠. 자, 여기서는 일단 삼성작은 웬만하면 안 보긴 하는데 올라프 삼성 찍고 싶어서 일단 모아두고는 있습니다. 올라프 삼성 찍으면 아마 사빙하 쪽으로 생각을 하기도 할 거예요. 일단 여기서 이즈리얼이랑 브라움을 사주려고 했는데 그 이유가 사빙하 때문에. 웬만하면 맹독으로 갈 생각이긴 하지만 뭐 신지드가 안 뜨면 답이 없겠죠. 그냥 사빙하 해야겠죠. 그래서 지금 올, 뭐야, 브라움만 사줬습니다. 이자 보기 위해서 이즈는 팔아줬고. 자, 여기선 과연 뭔 템이 나올까요? 여기서 일단 지팡이 뜨면 좋고, 그리고 올라프템 나오면 좋겠죠. 저는 원래 올라프템을 기본적으로 고연포 하나랑 정의의 손길 하나랑 어 그 이름이 뭐냐, 그 그 그 그 그 비에프 두 개 합친 거, 어 그 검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고연포 하나가 더 떠주면서 사거리가 구백이 됩니다. 올라프 사거리 구백이면 그냥 가만히 아무데나 놔도 다 때릴 수 있거든요. 안 날라가고. 한번 보세요. 일단 혹시 불안해서 앞에 한 칸 앞에 놨습니다. 보시면은 일단 한 칸 뒤에 무조건 때리고, 한 세 칸 뒤에 때리고. 어때요? 진짜 좋죠? 이게 은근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고연포가 진짜 좋아요. 일단 우연히 만들게 되긴 했는데 진짜 좋아요. 자, 레벨업 해주시고 reroll 다 돌려줍니다. 자, reroll 돌렸는데 신지드가 떠줬으니까 이건 맹독으로 가야겠죠. 그러니까 이즈리얼 다시 팔고 신지드 사고, 여기서 트위치만 뜨면 되는데 트위치 떴으니까 애니 팔고 트위치 놀라고 했는데 마우스가 말을 안 들어서 못 넣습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
트위치 마지막에 끌, 끌고 가려고 한 거 보여, 보셨죠? 근데 마우스가 좀 이상해서 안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뭐 신지드 모렐로 넣었으니까 무조건 이기겠죠. 자, 여기서 이제 올라프 하나 빼고 트위치 들어가면 맹독까지 맞춰주면서 약간 마법사들도 쉽게 쉽게 잡고 뭐 다른 챔피언들도 쉽게 쉽게 잡겠죠. 다른 조합들도. 자, 이제부터 진짜 트럭입니다. 자, 여기서 럭스 빙하가 떴죠. 럭스 빙하가 떴는데 솔직히 지금 자리는 없잖아요. 그죠? 지금 뭘 빼고 럭스 빙하를 넣기가 굉장히 애매한 상태라서 일단 사지는 않을게요. 자, 암살자들 다 신지드한테 뛰어와서 바로 맹독이랑 모렐로 맞고 시작했죠.
너한테는 너무 강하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자, 중요한 거. 일단 여기서 이제 완제템이 나오는데 보통 광전사는 아무도 안 가져가죠. 그죠? 생각을 해보세요. 광전사 누가 가져가겠어. 그죠? 그러니까 광전사 무조건 남는데 지금 빙하럭스가 상점에 있죠. 그 상황에서 저 광전사를 가져온 다음에 뭐 트위치 같은 애들한테 주고 저걸 사면 되겠죠.
자, 아, 여기서 고민하다가 광전사 가져옵니다. 자, 광전사 가져왔으니까 일단 잭스 정도 하나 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저거 팔고 럭스 들어가면 되겠죠.
지금 당장 얼려드리.
이러면 사빙하까지 될 수 있다는 거. 자, 여기서 reroll 더 해주면서 완벽하게 찾아줍니다. 신지드 이성 찍으면 좋겠죠.
영원히 친구하자.
빙하 럭스 사주고,
지금 당장 얼려드리죠.
어 솔직히 빼레가 잭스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잭스를 빼준 뒤에 잭스 팔아주시고, 광전사는 트위치 줬습니다. 광전사는 트위치나 럭스 주면 되는데 둘 중 그냥 자기가 선호하는 챔피언한테 주면 돼요. 저는 그냥 맹독 좀 더 많이 묻히고 싶어서 그냥 트위치 줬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싸움. 후 고연포 올라프 수호천사까지 있어서 안정감이 뛰어나죠. 자, 럭스 때리는 거리 보세요. 진짜. 자, 여기서 여기서 때려요. 어때요? 좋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한번 그냥 약간 나오는 대로 주긴 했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이게 이제 올라프를 럭스 자리에 두고 써도 될 만큼 진짜 범위가 넓습니다. 구백 사거리이기 때문에 보통 원딜들이랑 똑같죠?
그 무엇도
자, 여기선 올라프 삼성각이 안 보여서 그냥 올라프 팔고 나머지 이성을 붙여줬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거의 다 이기겠죠. 그럼 럭스도 굉장히 좋은 챔피언이라서 그냥 마나칸 저기 바닥칸에 놔줬고요. 자, 여기서는 조금 고민된 게, 아, 뒤로 가서 잘못 뛰면 어떡하나 생각해서 그냥 세 번째 열에 놨습니다. 두 번째 열에. 자, 이제 올라프 변신만 하면 여기서도 저기가 닿죠?
문도 너한테는 너무 강하다.
일단 프리 딜은 확실해. 진짜로. 고연포 두 개 주면. 하나 주면 약간 애매해지거든요. 근데 두 개 주면 확실해집니다. 자, 용가리는 빨리 넘기도록 할게요. 싸우는, 뭐, 싸우는 것만 보죠 이제. 약간 뽕맛 좀 봅시다. 자, 여기서 보석 건틀이 떴는데 신지드 주면 베스트겠죠. 이제 reroll 돌려서 신지드 찾고 또 뭐 찾을 거 있나요? 없죠? 아, 트위치 있네요. 트위치. 트위치를 깜빡했다. 트위치 찾아주도록 할게요.
거예요.
자, 트위치 두 마리 떴으니까 이거 해주시고,
시궁창으로 죽음을 선사하지.
자, 여기서 이제 신지드만 찾으면 되는데 안 나오죠? 안 나오죠? 나왔죠? 이러면 팔고 사고 이성, 그리고 보석 건트리까지 주면은 깔끔. 자, 여기서 이제 한번 보세요. 올라프 저기 가운데 그냥 끝에 놨습니다. 가운데. 그래도 다 닿아요 진짜.
이 상태에서 올라프만 변신해주면 빠른 공속으로 다 얼려버리거든요. 이러면은 진짜 좋다고 할 수 있죠. 일단 방금 제가 이긴 녹턴 검사 덱이 이 등을 하게 되는데 요 싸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배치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아, 솔직히 막 싸워도 이, 이기기 때문에 지금은 올라프 투 고연포에 사빙하까지 있으니까 웬만하면 다 얼려주겠죠. 이게 광전사가 그 원뿔 뒤에 있는 애들도 빙하 효과를 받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요렇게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솔라리 육광전사 투 고연포 올라프 진짜 좋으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잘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